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온 Hyun_Da_Jin이고요. 오늘은 이제 제가 마이썸머카 메타로 돌아왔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메타였을까? 한 오 화? 사 화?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제 제가 뭐 할 거냐면 저번에 루스코 영상 찍다가 완전 망해서 이걸 이제 루스코를 대신해서 이 영상을 가져왔는데 이제 올린다고 해서 편집을 해서 올려보려고 했는데 아, 영상이 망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영상으로 바꿔서 자동차 오늘 조립을 하고 짭짤한 수입원이 되는 돈을 한번 오늘 보러 가볼 겁니다. 일단은 기본적인 조립만 하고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일단 기본적인 조립은 이게 필요하고, 저는 이제 여기 펜더나? 펜더, 펜더, 펜더나 아무튼 이걸 이제 조립을 하고 자동차 조립이 끝나면 가는 거죠. 펜더구나.
어, 이렇게 해서 일단은 자석을 뺀 나머지는 다 조립을 했고, 이제 이거랑 앞부분 뒷범퍼랑 이거, 이거 허브캡만 설치해주면 돼요. 아주 좋아요. 끝. 아, 맞다. 이거 달아줘야 되는데, 이거 한 휘발유통 하나랑 그 다음에 저 삼각대를 가지고, 가지고 실어주기만 하면 일단 모든 준비는 끝이 납니다. 일단 저장을 한번 하고 오고 이제 마을로 돈을 벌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야호. 오늘도 아무 문제 없었고, 그리고 스패너 세트도 챙겨왔으니까 큰 문제 될 거 없어요. 이제 때가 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으로 새벽 네 시고요. 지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면, 자, 돈 버는 법 아주 간단하지만 제 마썸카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아, 깼네? 이거 깨줍니다. 이거를 들고 가서 여기에 보면 뒤로 쫓아보면 여기 뒤에 음 어딘가에 딱 봐도 이렇게 이게 있어요. 견인고리가. 얘 차만 이거는 이렇게 해서 차 뒤에다 견인고리에다 걸어주시고, 뭐야, 연료탱크, 뒷범퍼, 차량 몸체, 트렁크문 어딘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견인고리 달아주시고요. 자, 어떻게 빼냐면 이거를 이제 들어서 폭 하면 빠집니다. 이렇게. 아씨, 뭐 부서졌는데? 아, 부서진 건 일단 하면 되고, 차에 앉은 채로 시동을 걸어서 앞으로 빼주면 돼요.
아, 됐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냐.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스패너 세트 열어줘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스크류 드라이버를 까딱까딱까딱 열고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됐다. 이렇게 해서 자동차 확인은 했고, 이제 그 자동차 부분 이제 거기서 끝나가는데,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고, 다음화를 기약하면서 이제 이하 말고도 이제 제가 그 자동차를 이제 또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려 하거든요. 이, 이거 딱 끝나고 마썸카 끝나면 다른 게임으로 넘어가서 열심히 플레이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만나죠.